여러분, 약속하신 이가 미쁘시다는 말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 죄를 용서하시는 겁니다. 십자가의 약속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죄 짓는 것을 가볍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절대로요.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크고 작은 모든 문제를요, 그걸 통해서 죄를 깨닫게 하신 거예요. 죄를. 여러분, 많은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죄를 발견하지 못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일부러 힘들게 만드는 거 아닙니다. 왜냐? 죄를 발견해야 삽니다. 어떻게 내가 너를 죄 가운데 구원했냐는 겁니다. 어떻게? 우리는 어떤 문제 만나 문제 해결이 핵심이라고 생각하지만 아닙니다. 거기서 죄를 발견하게 만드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아름다운 시온의 대로를 우리는 다시 걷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에 보니까 19절에 이 말씀이 있거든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누구도 예수의 피를 힘입지 않고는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거 담력입니다. 보통 은혜가 아닙니다. 여러분, 천국은요, 누구만 들어갔냐면요, 하나님만 들어가시는 곳입니다. 또 그에게 수종드는 천사들만 들어가는 곳이죠. 이곳에 우리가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곳에. 우리가 예수 믿는 게 뭐냐? 이 땅에서 하나님 주시는 은혜 가운데 산다는 것도 그건 지극히 적은 부분이고, 진짜 우리는요, 그 성소에 들어가는 성소에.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여러분, 우리가 하늘의 영광이란 이 땅에 뭐 좀 잘 되는 게 아닙니다. 그 영광에 우리가 참여하는 겁니다. 참여하는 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 게요, 뭔지 아셔야 됩니다. 예수 십자가 공로 붙드는 겁니다. 그 하나를 붙드는 겁니다. 문제가 있을 때마다 해결해주고 해결해주고, 그러면 문제는 누가 주었습니까? 문제는 하나님이 문제를 허락하신 겁니다. 해결은 누가 하시냐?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이 저를 이 진리 안에서 저를 이끌어가고 있는 걸 지금 요즘 굉장히 강력하게 느껴요.
하나님 죄를 모양이라도 버리게 만드셔요. 여러분, 남이 볼 때 조금 이렇게 느껴지면요, 죄 다 버리세요. 이거는 괜찮다 생각하지 마세요. 그 가운데 하나가요, 모이기를 피하지 말라는 겁니다. 모이기를. 왜 그런지 아십니까? 모여야 사랑과 선행을 격려해 주는 겁니다. 이 믿음 생활 갈 수 있도록. 모이지 않은 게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고 그에게 그 사랑을 적극적으로 행하는 게 선행이거든요. 막 자꾸만 격려해 주는 거예요. 집사님, 권사님, 성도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럴 때 사람들은 가족과 함께 집에서 지내는데 저는 이걸요 영적으로 딱 보니까 성도와 함께 교회에서 지내나가는 거 똑같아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 길은 우리를 위해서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예수님이 십자가 달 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졌잖아요. 이게 황소가 양쪽에서 붙잡고 당겨도 안 찢어지는 만큼 이 가죽으로 만든 건데요. 위로부터 쫙 찢겨졌어요. 왜? 아무나 못 들어가잖아요. 그 휘장 안으로. 오랫동안 정결의식을 통해서 자기의 죄를 씻은 제사장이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이제 예수의 피를 힘입어 우리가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휘장 안이 아닙니다. 영원한 하늘 휘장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하늘 휘장. 얼마나 우리가 엄숙한 겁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이젠 죄에 대해서 몸서리 쳐야 됩니다. 절대로 남이 조금이라도 오해할 만한 죄도 지으면 안 돼요. 우리는 복받는 게 아닙니다. 거룩하게 사는 겁니다. 거룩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건 복음에 관심이 없어서 복음 전파에 관심이 있어요? 우리는요, 성도끼리 서로 믿음으로 사랑하는 것에 관심 없어. 오늘 교회가 그렇습니다. 우리는요, 주님이 원하신 게 뭐냐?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내가 사람의 기쁨을 구하였더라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시면요, 다시는 너를 위해 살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면 주님이 사는 거냐? 아니요. 주님이 우리에게 주님처럼 사는 삶을 살아야 주님의 집에 들어와서 주님의 영광을 똑같이 누린다는 겁니다. 똑같이 누린다는 겁니다. 얼마나 우리의 미래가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그래서 남이 볼 때는 그리스도의 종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건 종의 길이 아닙니다. 영광의 길입니다. 주님의 뜻을 철저히 따라하기 때문에 종으로 보이죠. 실제 우리는요, 영광스러운 길입니다.
여러분, 하루하루가요, 우리가 앞으로 살아갈 영원한 영광을 바라보고 가는 이 걸음이요, 얼마나 여러분 무섭고 두렵고 감격스럽고 놀라운 길인지 모릅니다. 이 길을 가도록 모든 조건들을 다 동원해서 나는 너가 이 길을 가야 돼. 한눈 팔면 안 돼. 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가자. 계속해서 우리는 예수의 피를 마음에 뿌려야 됩니다. 회개하라, 그 말입니다. 약속하신 이 예수의 피의 공로를 통해서 우리는 저 영광의 땅에 들어가고, 이 땅에 여러분 어떤 문제가 와도요, 회개하면 다 풀려요. 할렐루야. 우리 죄를 볼 수 있는 눈이 열리는 게요, 빛이 들어온 겁니다. 빛이 들어오면요, 내 죄가 보여요. 그래서 우리가 서로 만나서 사랑해주면서 이 믿음에 힘을 실어주는 겁니다. 인간의 사랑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도 사랑하자고, 주님도 믿고 살자고, 주님 의지하고 살자고. 그래서 계속 용기를 불어넣어주는 겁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밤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도 제게 용기를 불어넣어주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지요. 성도가 나오는 게 얼마나 제게 용기를 주는지 몰라요. 여러분, 이 성도들이 같이 나와 앉아있는 건 굉장한 용기예요. 사랑과 선행으로 격려해 주는 겁니다. 우리 앞에 남은 길은 한 길밖에 없습니다. 복잡할 필요가 없어요. 그것 때문에 모든 삶을 하나님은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12장 1절에 보니까 우리 로마서가 1장에서 8장까지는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느냐, 속죄의 길을 말합니다. 예수의 십자가 공로. 근데 19장에서부터 11장은 유대인들의 구원에 대해서 말하고 12장에는요 결론입니다. 구원받은 자가 실제 살아갈 삶 뭔가에 대한 결론인데 그것이 뭐냐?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왜? 주님이 나에게 산 제물로 주셨습니다. 주님이 나에게 산 제물이 됐다는 거 아십니까? 이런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여러분, 우리가 걷는 길은요, 십자가의 길입니다. 우리는 비단길 이 땅에 걷지 않습니다. 우리는요, 주님이 가신 그 발자취, 우리가 갈 힘이 부족하니까요, 주님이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시는 거예요. 도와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하루도 긴장 놓으면 안 됩니다. 이 길에 끝까지 성공해야 됩니다. 그것 하도록 여러분의 삶의 사업도 직장도 여러 가지를 통해서 하나님은 계속 교훈 줍니다. 우리는요 걱정할 거 없습니다. 주님이 여러분을요 생명을 내놓을 만큼 여러분 사랑하고 있다는 거예요. 생명을 내놓을 만큼. 여러분 사랑하시는지 아시죠? 너무너무 사랑하셔요. 사랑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뭐를 들어요? 바로 가리키기 위해서 매를 듭니다. 징계하시고. 그래서 여러분 우리 믿음의 길을 가는데 반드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모여서 모여서 서로 믿음의 힘을 주는 겁니다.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목사님, 여러분, 우리가 진리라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한 죄가 없다. 이게 하나님 볼 때 아니란 죄를요 나도 모르게 슬그머니 안 된다는 거예요. 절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린 것과 대적한 자를 태울 맹렬한 불만이 있어요. 참 저는 항상 이게 이 성경 구절이 맴돌아요 마음속에. 아, 나는 아니야 이렇게 살면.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불쌍히 받지 못하고 죽었거든. 이 땅에는 모세의 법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모세의 법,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하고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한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냐 너희는 생각하라. 하나님의 아들은요 여러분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었습니다. 그 은혜를 짓밟는 일이 없게 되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은 죄요, 나는 괜찮은데 남이 나에게 이상하게 느낄 수 있다면 전부 다 버려야 됩니다. 어떤 죄도. 예, 여러분 죄를 조금 버려보십시오. 여러분의 삶에 많은 변화가 옵니다. 여러분 지금 행동과 삶이 조금만 바뀌어 보십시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건 너무나 많습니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날마다 우리는 죄와 싸워 승리하시기 바랍니다.